야, 이마 그거내 돈이야. 나 형사야. 이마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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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이를만났이니이으기으확으해 내 풍자! 내 풍자 어디 있어! 누나, 지금 왜 그러는겨! 근데 가보면 어떻게 되는겨? 이그 현상금이 얼마인 지 알아? 1억 어? 나랑 5대 5로 나눠놓는 거 근데... 누가 오야 가보아! 뭐하는 뭐 새야 저거이송긴 보자, 보영아너형자보냐다음죽죽다 아! 보 상대를 봐가면서 해야 될거 아니야 저 집이야 저 집인데 흰옷을 입고 와가지고 가지가지 현다 가지 내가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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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랑 보자, 보자, 보 아주 한인 맺혀가지고 지명에 못살줄 알거든? 괜찮아! 그만하자! 우리가 못 잡어! 넌 내가 잡을 거여. 알겠냐?